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짜장보다 짬뽕을 좋아하는 남자 춘장덕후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랭킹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저번 랭킹 영상에서 스포를 해드렸다시피 이번에 준비한 랭킹은 바로 역대 쓰레기 카드 top 10이 되겠습니다. 유희왕 5Ds에서 이제 유성이 쓸모없는 카드는 하나도 없다 라는 말을 이제 5Ds 유성이 한 적이 있는데, 오늘은 이 말의 정면으로 반박할 수 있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연 어떤 무시무시한 쓰레기 카드가 있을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순위의 선정 기준은 본 내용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예정이니 거절두미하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10위입니다. 유희왕 역대 쓰레기 카드 top 10 10위는 바로 10위는 공동수상입니다. 대한기, 겸허한 파수병, 겸허한 항아리, 이렇게 총 3장의 카드가 대망의 10위의 자리에 공동 10위로 넣게 되었습니다. 자, 사실 카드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이 목록을 보고
저거 효과 되게 쓰레기인데 저게 12밖에 안 한다고? 레알 따갈모 수준하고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마음 100% 이해합니다. 일단 효과 먼저 볼까요? 겸허한 항아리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마법, 자신의 패에서 카드를 2장 덱으로 되돌린다. 그 후 덱을 셔플한다. 일단 <laughs> 겸허한 항아리는 이런 효과고, 겸허한 파수병, 자신의 패를 공개하고 그 중에서 한 장을 골라 덱으로 되돌린다. 대한기, 이 턴에 자신은 마법 함정카드 효과의 사용 및 발동 세트는 할 수 없다 라는 아주 무시무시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효과가 보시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쓰레기 카드인데 겨우 10위밖에 안 한다고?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일단은 그럼 대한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천배룡 덱에서 많이 사용되는 카드, 대열파라는 카드 많이들 요즘에 좀 많이 뜨는 카드인데 이 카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최근에. 이 두 카드 모두 대한파라는 희대의 사기 카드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카드인데요. 대한파라는 카드가 공용돌이 꽁꽁 언 모습을 하고 있는데 대한기 같은 경우는 얼려고 하는 모습을 하고 있죠. 대한파를 모티브로 나온 카드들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금지를 간 대한파의 효과를 말씀드리자면 main phase 개시 시에 발동 가능, 다음 자신의 draw phase까지 서로의 마법 함정 카드의 효과를 사용 및 발동 세트를 할 수 없다. 와우. 지금 봐도 말이 안 되는 사기 카드죠. 세트되어 있는 상대 마법 함정 카드를 봉인할 뿐더러 다음 턴까지 발동 세트를 못하는 카드라고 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개사기 카드입니다. 근데 웃긴 거는 이 대한기라는 카드는 그 사기 효과를 저 혼자 봤습니다. <laughs> 이 턴에 자신은 마법 함정 카드의 효과의 사용 및 발동 세트를 할 수 없다.
<laughs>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사기 효과를 내가 봐도 나 혼자. <laughs> 네, 그렇죠. 이게 왜 10위임? 누가 봐도 이게 1위일 것 같잖아요. 정말 말 그대로 상대에게는 피해를 1도 안 주고 효과 전체가 demerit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겸허한 파수병, 어디서 많이 봤죠? <laughs> 희대의 사기 카드, 아직까지도 금지의 자리에 오르고 있는 카드, 강인한 파수병이라는 카드가 있습니다. 얘도 진짜 말도 안 되는 사기 카드인데, 강인한 파수병, 상대 패를 본다. 그 중에서 한 장 선택해서 상대 덱으로 되돌리고 셔플한다. 지금 봐서도 정말 말도 안 되는 개사기 효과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카드의 반대 버전 일러스트가 너무 웃기잖아요. 얘는 되게 강인하게 이렇게 막고 있는데, 겸허한 파수병은 <laughs> 이라샤이마세 하면서 문을 열어주고 있는. <laughs> 반대로 얘는 저의 패를 상대한테 보여주고, 정말 말 그대로 반대예요. 저의 패를 상대한테 보여주고 그 중에 한 장을 덱에 넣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얘를 발동하면은 제 아드가 두 장이 달면서 제 패까지 공개를 해야 돼요. <laughs> 말 그대로 수치 플레이 그 자체. 정말 마이너스밖에 없죠. 예, 마이너스밖에 없는 카드. 마지막으로 또 하나가 있습니다. 겸허한 항아리가 있는데, 이 친구는 이제 뭐 두말할 거 없는 사기 카드가 있죠. 욕망의 항아리. 너무나도 강력한 효과여가지고 아직도 풀릴 생각을 하지 않고 있는 그 카드. 욕망의 항아리가 효과가 덱에서 두 장을 뽑는다. 근데 얘는 또 반대야. 패에서 두 장을 덱으로 되돌려요. <laughs> 나 혼자 아드가 3 손해가 되는 기적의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저에게만 피해를 끼치는 자학 효과밖에 없는 이런 카드인데, 아니 이게 왜 1위가 아닌가 싶으실 텐데, 그래도 이 친구들은 어떻게든 쓸 방법이 있긴 합니다. 자, 그럼 이딴 자학 효과를 도대체 어떻게 쓰냐 함은 함정카드 정령의 거울, 이 카드를 사용하면 방금 말씀드린 자학 효과의 대상을 제가 아닌 상대에게 줄 수 있습니다. 효과 한번 볼까요? 플레이어 한 명을 대상으로 하는 마법카드의 효과를 다른 플레이어에게 옮긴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즉 이 두 카드를 같이 쓰면은 플레이어가 나한테서 상대로 되기 때문에 대항기가 대한파 효과가 되는 거예요. 재밌죠? 이런 식으로 콤보를 쓸 수 있고, 또 마찬가지로 겸허한 파수병 발동에 정령의 거울 하면 상대가 자신의 패를 공개하고 자신의 패를 덱으로 되돌리는 말 그대로 강인한 파수병의 효과랑은 조금 다르죠. 예, 강인한 파수병 같은 경우는 상대가 고르는데 자신이 고르다 보니까 그래도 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은 그래도 상대 패 하나를 덱으로 되돌릴 수는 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똑같아요. 예, 겸허한 항아리를 발동을 하면은 자신의 패에서 카드 두 장을 덱으로 되돌리는 효과를 정령의 거울로 반사, 대상을 상대에게로 넘기면은 상대는 자신의 패에서 두 장을 덱으로 되돌립니다. 그래서 암튼 그래도 이렇게라도 사용을 하면은 상대한테 피해라도 줄 수 있잖아요. 물론 누가 이렇게 두 장까지 쓰겠냐마는 이렇게라도 쓸 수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소개해드릴 상상을 초월하는 쓰레기 친구들에 비하면 그나마 진짜 선녀가 따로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1위일 것 같았던 대항기와 친구들이 10위의 자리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역대 쓰레기 카드 9위는 바로 스파크입니다.
10위에서 소개해드린 카드는 정령의 거울로 강력한 demerit 효과를 역으로 사용하는 활용법이라도 있었죠. 근데 여기서부터는 그런 역발상 자체도 못합니다. 왜냐? 효과가 그냥 너무 약해. <laughs> 자, 효과 한번 볼까요? 상대 라이프 포인트에 200포인트의 데미지를 준다. 이게 끝이에요. 아드 한 장을 사용한 결과가 상대에게 꼴랑 200 데미지. 크리보 직공보다 낫죠. 예. <laughs> 근데 웃긴 건 완벽한 상위호환 카드들이 차고 넘친다는 겁니다. 아무도 안 쓰는 마법카드 대화제만 해도 무려 데미지가 스파크의 4배인 800 데미지입니다. 이게 약해 보여서 그렇지 대화제 한 장 이퀄 스파크 4장이 대화제 발동한다는 거는 스파크 3장의 아드분을 이득을 본 겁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사기카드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물론 얘도 안 쓰죠. 얘를 누가 써 대화제를. <laughs> 아무튼 그래서 스파크를 넣어봤는데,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에요. 충격적이게도 사실 스파크는 진짜 구위가 아닙니다. 상대에게 데미지를 주는 효과는 그나마 게임을 이기는 데 있어서 미미한 영향이라도 주잖아요. 그게 미미할지언정. 그래서 사실 진짜 구위는 스파크가 아닙니다. 진짜 구위는요, 정말 충격적이게도 이 카드가 마스터 듀얼에 구현이 안 돼 있더라고요. 블루 포션 아니에요. 블루 포션보다 더 심해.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대망의 찐 구위. 찐 구위는 바로 모우얀의 카레입니다. 효과를 한번 읽어볼까요? 효과는 200 라이프를 회복한다. <laughs> 스파크 회복 버전.
좋다.
데미지면 그나마 게임에 지장이라도 줄 수 있거든요. 근데 얘는 200 라이프 회복이 끝이에요. 게임에 정말 아무런 영향을 줄 수가 없어요. 당장 상위호환 카드만 해도, 자, 저희 채널의 마스코트 치료의 신 다이안캣 라이프 1000 회복입니다. 와우! 모우양 카레 5장분을 회복을 이 카드 한 장으로 할 수 있거든요. 4장의 이득을 볼 수 있는 기적의 카드라고 할 수 있죠. 개사기 카드입니다. 치료의 신 다이안캣. 그래서 그런지 이 카드는 최초의 스타터 덱에서 첫 등장을 했는데 등장한 뒤로 25년이 지난 지금까지 재록이 단 한 번도 되질 않고 있습니다. 물론 너무 쓰레기라서 재록을 안 시켜주는 건지 아니면 실존하는 모우양 카레 가게의 상표권 문제 때문인지는 몰라도 뭐 여튼 재록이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참고로 그거 있어요. 제 영상 중에 저 이거 찾으면서 깜짝 놀랐는데 나무위키 문서거든요. 근데 밑에 가면은 내 영상이 있어. <laughs> 나 깜짝 놀랐어 이거. 예, 실제로 모우양 카레라는 가게집이 있거든요. 모우양 카레를 모티브로 만든 마법카드가 바로 이 모우양 카레라고 합니다. 그 먹방도 나와요. 실제로 먹는 것도 나오는데.
아, 맛있겠다.
예, 모우양 카레.
맛평가를 하자면 카드 일러스트와는 다르게 인도식 카레맛보다는 일본식 카레라이스의 맛에 더욱 가까운 맛이었습니다.
자, 뭐 아무튼 이렇게 뭐 말이 샜는데, 아무튼 그래서 모우양 카레를 9위의 자리에 넣게 됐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9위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다음 카드는 라이프 200 회복조차도 불가능한, 아니 그냥 아예 발동이 불가능한 카드가 되겠습니다. 자, 유희왕 쓰레기 카드 역대 8위는 바로 항아리 도둑입니다. 자, <laughs> 효과 한번 봅시다. 욕망의 항아리 발동 시에 발동할 수 있다. 욕망의 항아리의 효과를 무효로 하여 자신은 덱에서 카드 한 장을 드로우한다.
<laughs> 금지잖아. 아니 상대가 욕망의 항아리를 어떻게 써? 금지 카드를 썼으면 저주를 불러야지. 아무튼 그래서 이 카드는요 발동을 못합니다. 왜? 상대가 금지 카드를 발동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아예 쓸 수가 없는 카드라고 할 수 있는데, 아니 그럼 여기에서 보시면은
아니 말 그대로 아예 못 쓰는 카드면 이거야말로 1위에 가야 되는 카드 아니냐. 레알 따갈모 수준하고는.
싶으실 수도 있어요. 예, 아예 못 쓰잖아. 아예 못 쓰는데 어떻게 1위가 아니야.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카드들은 전부 마법 함정 카드들 뿐이거든요. 마법 함정 카드들은 아무리 효과가 쓸모없더라도 세트라도 하면 상대에게 심리적으로 압박이라도 줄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세트시킨 카드가 항아리 도둑일지 무한포영일지 상대는 파괴하기 전까지 몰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카드를 항아리 도둑을 세트를 하는데 괜히 이제 상대 세트 카드에 같은 열에 항아리 도둑을 세트시키고 막 포영열에 일부러 세트시킨 적 bluffing을 할 수도 있어요.
뭐였지?
그러니까 암만 쓰레기 카드라도 마법 함정 카드면은 이런 식으로 사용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어요. 설령 항아리 도둑을 게임 끝날 때까지 못 쓴다 할지언정 얘는 보이지 않는 포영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마법 함정 카드는 아무리 효과가 쓰레기고 아무리 발동을 못하는 쓰레기 카드여도 쓰레기 몬스터 카드보다는 그나마 쓸모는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설명해드릴 카드들은 자연스럽게 몬스터 카드들이 되겠죠. 유희왕 역대 쓰레기 카드 대망의 7위, 7위는 바로 리턴 좀비입니다. 일단 효과를 봅시다. 자신의 standby phase 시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하고 자신의 패가 0장이었을 경우 500 life point를 지불하고 이 카드를 패에 넣는다. 근데 묘지에서 자동으로 salvage가 된다고? 이거 완전 킬러 스네이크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효과 발동 타이밍을 봅시다. standby phase예요. draw를 하고 패를 든 상태에서 발동이 안 돼요. 그러니까 draw phase, draw, draw phase 다음 뭐야? standby phase나. 그러면 내가 이 패를 들고 있잖아, draw phase에. 그러니까 draw한 카드가 속공 마법 카드라든지 아니면 썬더브레이크 같은 걸로 패를 free chain으로 버리던지 하면은 얘를 가져올 수 있는데, 아니면 뭐 전턴에 야타까마귀한테 맞았던지 해가지고 draw phase에 들어간 카드가 없으면은 몰라. 근데 정말 특별한 게 있지 않은 이상 사실상 발동이 거의 불가능하죠. 얘 효과 쓴다고 일부러 내가 패 draw한 사이클론을 쓸 순 없잖아, 얘 때문에. 그래서 사실상 효과 없는 일반 몬스터나 다름없는 카드인데, 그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리턴 좀비는 그래도 공격력 1000에 수벽 1600인데 그럼 공수가 더 낮은 저주받은 하인, 아니지, 저주받은 하인은 오히려 너무 좋고 저주받은 하인보다 더 심한 일반 몬스터를 한번 봅시다. 그래, 해골지로 하자. 해골지. <laughs> 저주받은 하인은 리턴 좀비에 비하면 너무 사기 카드예요. 해골지, 딴 게 더 쓰레기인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는데 일반 몬스터들은요, 은근 혜택이 많습니다. 당장 예상외라는 마법 카드만 발동해도요, 덱 특수가 됩니다. 얘 그냥 덱에서 특수할 수 있어요. 이런 일반 몬스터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메리트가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링크 소재를 써서 링크 스파이더도 낼 수 있습니다. 얘는 링크 스파이더도 낼 수 있어요. 일반 몬스터 1소재로 낼 수도 있고, 심지어 레벨 1이야. 그럼 뭐야? 와, 개사기야. Sacrifice 아니마까지 소환할 수 있어. 얼마나 좋아. 이렇게 생각하면은 쓰지도 못하는 효과 가진 리턴 좀비보다 효과 없는 일반 몬스터가 훨씬 쓸만하거든요. 뭐 아무튼 그래서 일반 몹보다 안 좋은 리턴 좀비가 7위였고요. 계속해서 리턴 좀비보다 못한 6위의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6위는 바로 멧돼지 병사입니다. 자, 멧돼지 병사. 레벨 4에 공격력 2000이라고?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당연하게도 이 몬스터의 효과는 demerit 효과가 되겠습니다. 자, 효과를 한번 볼까요? 일반 소환된 경우 이 카드를 파괴한다. 상대가 한 장이라도 몬스터를 컨트롤하고 있는 경우 공격력은 1000포인트 내린다. 심지어 비슷한 고타점 demerit 몬스터 중에서도 가장 쓰레기 demerit라고 할 수 있죠. 얘랑 비슷하게 멧돼지 병사가 2000의 이런 demerit 효과를 가지고 있잖아요. 비슷한 효과로 초스피드 암살자가 있는데 초스피드 암살자는 뭐 패 다 그냥 줄이면 돼요. 패 줄일수록 공격력은 덜 깎여요. 인페르니티의 아버지 같은 카드여가지고 그냥 패 다 0장으로 만들면은 공수 2000이나 되는 꽤 괜찮은 어택커입니다. 배신은 여기서 공격력 2000, 자신의 standby phase마다 필드에 몬스터 한 장을 제물로 바치지 않으면 이 카드를 파괴한다는데 얘는 standby phase니까 그냥 소환해가지고 때리는 건 할 수 있어요. 일반 소환하고 때릴 수는 있어. 공격력 2000이니까. 멧돼지 병사. 얘는 demerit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게 비슷한 효과로 정말 쓰레기 카드로 손꼽히는 카드 중 하나인 여사신 누비아라는 카드가 있는데 얘는 비슷해요. 일반 소환됐을 때 이 카드를 파괴하나 똑같거든요. 근데 상대 필드의 몬스터 한 장당 200 내리거든요. 여사신 누비아는 상대 필드의 몬스터가 풀로 찼을 때 1000을 내려요. 5장 다 찼을 때. 이제 뭐 엑스트라 존까지 하면은 1200 내리긴 하는데 얘는 그냥 있기만 하면 1000이 내려갑니다. <laughs> 그냥 몬스터 한 마리만 있어도 1000이 돼요. 그래서 일단 일반 소환하면 자괴하죠. 오케이, 그러면은 세트 시켜뒀다가 다음 턴에 쓰지 뭐. 일반 소환 안 되나면 반전 소환하면 되잖아. 근데 수비력이 500입니다. <laughs> 와, 태고의 백석이 와서 때려도 죽네? 오케이, 그러면 알았어. 반전 소환도 힘들다. 수비력 500밖에 안 되니까 반전 소환 힘드니까, 그러면은 일반 소환 안 되고 반전 소환 안 되면 특수시키면 되지. 상대 몹이 있으면 공격력이 1000이 돼요. 와, 일소도 못하는 애를 기껏 특수시켜서 쓰려고 보니까 루이즈도 못 잡네. 이럴 거면 루이즈를 쓰지. 뭐 더 설명할 것도 없죠. 예, 진짜 얘는 리턴 좀비만도 못한 친구라서 6위에 넣게 됐습니다. 리턴 좀비는 일소라도 가능했지. <laughs> 자, 그럼 계속해서 멧돼지 병사만도 못한 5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희왕 역대 쓰레기 카드 5위.